가지 섞어서 같이 보여줄게. 첫 번째, 다음 그림의 A에서 C 지점으로 이동하는데 오른쪽이나 아래로만 갈 수 있다고 한다 라고 얘기했지. 그리고 이때 무엇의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구분을 좀 해줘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지금 요만큼에서 얘기하는 상황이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는 상황이고 이때라고 했잖아. 그 특정 상황을 얘기하는 거, 해당 상황을 얘기하는데 그때 해당 경우의 수가 이 위쪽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제일 먼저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볼게. A 지점에서 C 지점으로 이동하는데 오른쪽이나 아래로만 간대. 그럼 여기부터 한번 보자. 오른쪽은 여기지. 아래는 여기지. <clears throat> 그러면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이런 식으로밖에 못 움직인다는 얘기잖아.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결국에 A 지점에서 C 지점까지 갈 건데 중간에 내가 위로 올라가거나 왼쪽으로 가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이게 뭐야? 무슨 얘기야? 얘가 바로 최단 경로를 가정하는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겠지. 왜냐면 최단 경로로 가려면 중간에 이제 내가 가야 하는 방향이 오른쪽 아래인데 왼쪽이나 위로 선택을 하면 최단 경로가 되지 않잖아. 자, 그럼 최단 경로 구하는 방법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 좀 지우고. 최단 경로는 A부터 일단 내가 C까지 가야 하잖아. 반드시 지나는 지점이 이 골목 하나밖에 없으니까 D를 반드시 지나서 C 지점으로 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일 먼저 개수부터 세볼게. 오른쪽 두 번에 아래로 한 번 이렇게 구하는 거지. 그러면 총 세 가지, 세 개의 문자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같아. 그런데 그 중에서 두 개는 순서를 바꾸는 경우가 이제 삭제가 되어야 하므로 2팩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답이 3이 나오는데 D까지 가는데 세 가지 경우의 수를 구했단 얘기야. 그리고 D에서 C로 가는 거 위, 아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지. 그러면 3 곱하기 2. 이게 바로 전체 경우의 수입니다. 전체 경우의 수는 6이라는 거야. 그럼 위를 한번 구해 볼 건데 위는 직접 그냥 개수를 한번 세어볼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시작하는 데부터 시작해서 양쪽으로 1, 1 다 보내놓고 가기로 했지. 1, 1, 1 이렇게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런데 1과 1이 여기서 만나게 되므로 2예요. 근데 2가 여기까지 가는데 문제는 여기서 지금 뭐래? B 지점을 지나지 않는다고 얘기했단 말이야. 여기 B 지점을. 그러면 이쪽 경로는 빠져줘야 되겠지. 그럼 이쪽 경로랑 안 더해지니까 그대로 2를 유지하고 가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2가 된다는 거야. 2가 되고 위, 아래 이렇게 두 가지 경우 있으므로 2 곱하기 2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6분의 4, 즉 3분의 2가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